자, 우리는 이제 김포공항 도착했어요. 환승 찍고 이제 들어가 봅시다. 김포공항에서 국제선은 진짜 처음. 에어차이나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근데 김포공항이 사람이 없어서 좋대. 어, 야, 에어차이나는 많은데, 현정아?
그러게, 저기
<laughs> 저기, 저기 머선일 에어차이나. 에어차이나 빡빡하네요, 현정씨.
뭐야, 왜 세로지?
지금 에어차이나 환승을 스물한 시간을 베이징에서 하는데 우리가 임시 비자를 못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캐리어를 베이징에서 찾으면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네, 그쵸. 네, 맞아요. 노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음. 그러면 캐리어를 만약에 임시비자를 못 받는다면 캐리어를 베이징에 두고 가야 된다.
아, 그 더 슬프죠. 한 달 여행의 시작인데.
네.
<laughs> 그래서 일단 스물한 시간 경유해서 무사히 런던으로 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희는 지금 베이징으로 향하는 에어차이나를 타러 들어가 봅니다. 잠시 샌드위치를 먹은 다음에 수속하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인하롱. 감사합니다. 네, 각자 이제 면세 산 걸 찾으러 가볼게요. 브랜드 파우치를 면세로 <laughs> 사고 근데 캐리어를 못 찾아서 런던까지 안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찾고 있는 현정이. 우리 삼십구 번이라 했던 것 같은데?
돌아다니는 김에 한번 봐볼까? 여기 팝업이 떠가지고 너무 편해.
좋아, 그거 <laughs> 잊혀질 수 없도록 떠주더라.
삼십구 탑승
맞네. 아, 멜론팝 크리니크 블러셔.
팔 호네.
어, 어, 베스밤이야?
아니?
어? 아.
안전 호루라기.
우리 현정이의 sweet한 세원씨가 주신 안전호루라기 산리오. 당연히 제 사랑 쿠로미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가서 누가 막 와서 막 하를 것 같다.
어? 나 봤어.
그러면
현정아, 나 봤어.
그러면서 도망가요.
누군지 봤어.
봤어? 보여?
어. 자, 우리 까보자.
응.
여기를 여기 틈을 뜯어야 돼. 어? 짠.
과연.
어?
아, 맞네.
근데 너도 보라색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쿠로미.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어, 그니까. 감사해요, 세원씨.
우리 서로 이렇게 찍어주는데 좀 이상하다. <laughs>
현정이 얼굴로 줌해도 돼?
안 돼.
<laughs> 잘 찍고 있나요?
<laughs> 네, 지금 엄청 가까워요. 김포 International Airport. 비행기. 앞코가 안 보이네요.
에어차이나 열심히 타보자고요.
<laughs>
옆자리 아저씨 냄새가 나. 큰일이네. 근데 두 시간이어서 참을 수 있을 것 같기도.
드링크.
음료는 뒤에 오고 있네.
또
우리 짠 한번 해볼까?
아, 좋아. 짠.
머핀 맛있어. 옆자리에서 냄새가 나가지고 힘들어 죽겠어요. 빨리 도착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날씨는 너무 좋고. Departure 카드? 그거 적는 게 이따가 빠꾸 덜 당하지 않을까? 저는 위의 진술이 진실이라는 것을 선언합니다. 둘 다 대라, 둘 다.
음.
우리 축 임시비자 받음.
너무 수월했어.
<laughs> 와이파이도 연결했고 이심도 연결했거든요.
되게 빨라.
헉, arrival card도 써야 돼?
Arrival 카드도 사야 돼?
우리 물어볼까? 여기 transit. 아, transit
예.
here? 그치, 여기 이미 이거 다 적혀 있잖아.
음.
에어차이나는 고난이 고비가 계속 찾아오고 있어요. <laughs> 아니, 너무 웃겨.
<laughs> 드디어 만났.
아니, 생이별을 했잖아.
아니, 아까 그 낑겨서 탈라 그랬거든?
어.
근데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어 보이는 거야.
어? 어? 현정이가 발을 담갔는데 다시 빼는 걸 너무 <laughs> 현정아.
아니, 그리고 아까 그 임시비자 발급받는데 내가 광대를 이렇게 가리고 있었잖아.
음.
그러니까 광대 열래.
아, 귀, 아, 귀 넘기라 그랬잖아. 그래, 나도 뒤에서 넘겼는데 바로, 어, 귀 넘겨야 되는구나.
야. 아.
음.
쉐쉐.
기다린 거야?
근데 진짜 그 중국 특유의 약간 뭐라 해야지?
음.
<laughs> 나는 거. 그 너무 비행기 옆자리에서 너무 강렬했나? 그렇지.
아, 그건 진짜 너무 힘들었어.
현정아, 추운데?
공기.
어, 공기가 추워. 우리가 타야 할 셔틀버스. 아, 그 셔틀버스가 아니라 저 작은 밴 같아요.
어, 밴이 더 근데 편하잖아.
밴이, 그쵸? 폭풍 운전을 하시는 분을 만나면 이제 좀 힘들 수도 있죠. 그래도 한 십 분인가 십오, 이십 분 거리라 했던 밴을 탈게요.
저 줄 서는 거 보면
여기, 여기야? 현정이 문 열어봐.
좋았어. 오!
따라라라따. 우와!
밝아.
널찍해.
응.
헉, 좋다, 좋다.
어머! 화장실이.
오픈이네.
어머.
뭐 어때? view를 한번 봐볼게요. 도로 view. 조금 쉬다가 북경오리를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북경오리 집을 가는 거를 디디를 불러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큰 위기여가지고 어플은 다 깔아가지고 왔기 때문에 잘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호텔 info에 물어보려고요. 가보자구. 천신만고 끝에 디디를 이용해서 택시를 부르고. 어, 왔다.
왔어?
우리 앞에 도착, 어, 우리 앞에 왔는데?
하루육육팔.
你好。
你好，那个
어, 我是韩国人。
吧？啊，韩国人。
<laughs> 아, 韩国人。
哦，
어.
真的啊？
어?
真的？不是吧？
여기 하이디라오였나봐.
啊啊啊！
谢谢，谢谢. 어?
别别，走走 了，送完他们了。
아, 사진 찍자고?
May I take a pic of you？
아, 아, 오케이, 오케이.
啊啊啊！
아, 오케이, 오케이.
치유,
哎，
아,
하이.
对对对，先。
一二
Hello，
아, 삼,
三，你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好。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anks，拜
아,
아,
拜拜拜拜拜，see you see you。
谢谢，拜拜。啊，我是韩国人，two。 아, 또 중국 번호 있어야 돼. 어? Not found?
사십 분 기다려야 된대, 현정아.
아, 이게 웨이팅 하는 곳이구나.
아, 그 하이디라오 웨이팅하면 어떡해? 하이디라오를 여기서 오게 됐는데
냄새가 참 맛있어.
<laughs> 두 번째 택시를 타고 카오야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그리고 알리페이와 디디의 사용법을 좀 터득했습니다.
예.
베이징더. 현정아, 들어가자.
어, 냄새.
오, 야, 너무 맛있어 보여. 냄새부터가.
你好，
야. 일단 어, 이거 아니야?
뭐가 적힌 거야?
포크덕. 이게 반인 것 같아. 이게 반자 한자 아니야?
어, 그런가 본데?
그치?
要半只烤鸭。
바.
嗯，行。嗯，好的，行，好。
이렇게 카오야 먼저 부탁드립니다. 카오야 반. 카오야 셰프 아저씨가 나와서 썰어준대.
컬러, 컬러, 코, 코, 컬러,
啊？啥意思？那
콜라,
哭了，可乐。
콜라, 콜라,
大的小的？我就把这单
이게 성조를 모르니까 우리가.
这个吧。
아!
还小的一听的，
아!
对吧？
谢谢. 와, 야, 한 땀 한 땀 썰어주셔.
그 이 오징어 특이구나. 그
<laughs> 谢谢.
어, 이거
젓가락이 짧다고 생각했는데 앞에 조립하는 게 있었어요. 젓가락이 <laughs> 매우 길어져요.
왜 이렇게
젓가락이 길어졌어. <laughs> 자, 이제 카오야를 먹어볼게요.
네? 이상한 짓, 이상한 짓 해.
흑양오리.
죽은 어떻게 해주는 거지?
살살 녹는데? 오, 이 얇은 거에 싸먹는 건가 봐. 또 찍어야지.
경오리, 맛탱.
맛있었던 <laughs> 만둣국인 줄 알고 만둣국인 줄 알았는데 계란 그리고 새우 같지? 새우 다진 거 같지?
응.
오, 근데 맛있다 했으니까 맛있게 먹어보자.
달걀 새우죽? 그냥 먹어.
새우가 아니네?
응, 아니야?
응, 밀가루야. 이걸 만두라고 칭하는 건가? Dumpling?
수제비보다 좀 맛없는 반죽 추천해 주셨는데 여기 시킨 것 중에서는 꼴찌였다.
무서운 느낌이 있어요. 신호등이 없네.
신호가 없어서 그냥 건너요, 눈치껏.
어. 저
일로 이제 쭉 가서 오른쪽으로 좀만 꺾으면 됩니다. 그럼 탕후루 하나, 밀크티 하나 할까요, 현정아? 음료수는? 사장님. 맛있겠다.
응.
다섯 개 사면 하나를 더 주는 양꼬치. 포장해 가서 숙소에서 먹을 거예요.
때는 이제 켜주면 안 되지.
아, 응! 맛있어.
안 씹었잖아.
우리가 아니 손가락이 닿았어.
<laughs> 음,
맛있지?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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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응,
야, 야 진짜 만 원어치 살 걸 그랬어. 내존맛. 너무 맛있어.
우와, 겁나 맛있다.
<laughs> 야, 딱 맛있어.
아, 우리 너무 오늘 계속 감칠맛 나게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떡해, 우리 이러다 베이징 또 오고 싶어지는 거 아니야?
응, 진짜 감칠맛 나.
야, 너무 맛있어.
응.
숙소에 와서 저희는 양꼬치를 먹을 거예요. 양꼬치가 대존맛입니다. 맛있는가. 오늘은 이거를 먹고 마무리를 할게요. 내일은 조식을 먹고 셔틀을 타고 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비가 번져. 베이징에서 런던으로 두 번째 기내식.